나는 평범한 대학생이었다. 늘 반복되는 학교 생활과 알바로 무난한 일상을 보내던 어느 날 친한 친구 현수가 갑자기 심각한 얼굴로 나를 찾아왔다. 그는 대학 퀴즈 대회에 나가서 우승을 차지할 정도로 똑똑한 친구였지만 지금은 어디서도 본 적 없는 불안감에 사로잡혀 있었다. 너희 집 근처에 오래된 폐가 있는 거 알지? 그가 처음 입을 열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우리 동네 한편의 사람들이 꺼려하는 낡은 고택이 있었다. 그 집은 이미 20년 넘게 방치된 채로 유지되고 있었고 사람들은 여기에 귀신이 나온다는 소문을 퍼뜨리고 있었다. 나는 그런 이야기를 별로 믿지 않아 신경 쓰지 않았다. 어젯밤 그 근처를 지나는데 이상한 걸 봤어. 현수는 말을 이었다. 고택 창문 사이로 불빛이 비치고 있었어. 처음엔 그냥 농담인 줄 알았다. 하지만 현수의 얼굴은 너무 진지했다. 심장이 조금 두근거리기 시작했다. 직접 봤다고? 나는 반신반의하며 물었다. 그는 고개를 끄덕였다. 처음에는 자동차 불빛 같아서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는데 그게 계속 깜빡거렸어. 마치 누가 파일럿 램프를 흔드는 듯한 느낌이었지. 그 얘기를 들으니 나도 좀 기이한 느낌이 들었다. 평소에 스릴을 즐기는 편도 아니고 이런 괴담은 현실적이지 않아 신경 쓰지 않는 편이었지만 이번엔 뭔가 다른 느낌이 들었다. 며칠 후 나는 이 이야기가 자꾸 떠올랐다. 결국 호기심을 견디지 못하고 친구들과 함께 그곳을 방문하기로 했다. 우리 중 몇 명은 여전히 그 이야기를 믿지 않았지만 현수의 경험담은 나의 호기심을 자극했다. 늦은 밤 손전등을 챙겨 우리는 폐가로 향했다. 바람이 불어오는 소리가 불길하게 들리고 주변은 꽤 어두웠다. 가까워질수록 그 집은 더욱 버려진 느낌을 주었다. 문과 창문은 모두 판자로 막혀 있었고 벽은 이끼로 뒤덮여 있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우리가 창문에 가까이 다가가자 희미한 불빛이 보이기 시작했다. 정말로 안에서 빛이 새어나오는 것이었다. 그 순간 날카로운 냉기가 등을 타고 흘러갔다. 이게 뭐지? 친구들 중 한 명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그때 갑자기 주변이 조용해졌다. 그러더니 창문 안쪽에서 갑자기 소리가 들렸다. 분명히 사람의 목소리였다. 우리는 도망치려 했지만 동시에 누군가가 고함을 지르는 소리에 발이 멈췄다. 도와줘. 그 소리는 너무나 절박하게 들려서 도망갈 수가 없었다. 내 발은 계속 망설였지만 안으로 들어가야 한다는 생각이 나를 사로잡았다. 결국 우리는 폐가 안으로 들어갔다. 안은 더 이상하지 않았다. 마치 시간이 멈춘 것 같은 느낌이다.
모든 게 20년 전 그 모습 그대로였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우리가 본 불빛과 불러내던 소리의 주인은 누구도 없는 듯했다. 갑자기 벽에 걸린 낡은 거울 하나가 눈에 들어왔다. 나는 이끌리듯 다가갔고 그 거울을 자세히 들여다보자 믿을 수 없는 장면을 목격했다. 거울 속에는 우리와 같은 옷을 입고 있지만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있었다. 조금 후에 깨달았다. 거울 속 사람들은 공포에 질려 있었다. 그리고 그들이 쳐다보는 방향에는 바로 우리가 섰다. 그 사람들의 입도 우리처럼 열려 있었지만 그들의 입술은 무언가 경고의 말을 전하고 있었다. 그러나 그때 전혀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다. 그들의 뒤에서 검은 그림자가 점점 다가왔다. 그 그림자는 마치 집 전체를 집어삼킬 듯이 커다랗다. 우리는 재빨리 그곳을 뛰쳐나왔고 안도의 한숨을 쉬었다. 다음 날 현수는 갑자기 우리 모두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조사해보니 그 집에서는 20년 전 일가족 실종 사건이 벌어진 적이 있었고 그날 이후로 그 집은 봉인된 채로 남겨졌다는 것이었다. 현수의 이야기와 우리가 직접 겪은 경험을 바탕으로 그 장소에서 소름 끼치는 무엇인가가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더욱 믿게 되었다. 그리고 그 기억은 지금도 우리에게 한 가지 교훈을 남겼다. 가끔씩 믿을 수 없는 일들도 현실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이다. 두 번째 이야기. 서울의 한 오래된 아파트 단지에는 특별한 금지된 층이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층에 발을 들이면 돌아올 수 없다는 말이었습니다. 주민들은 이 층을 13층이라고 불렀으며 엘리베이터에서도 그 층은 버튼이 눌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오래된 아파트 관리인 할아버지는 13층이 존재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항상 밤이 되면 복도를 청소하며 13층 이야기를 주민들에게 경고하곤 했습니다. 호기심 많은 대학생인 민수는 이 소문을 듣고 그 실제 여부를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그는 몇 주 동안 관리자 할아버지를 관찰하며 엘리베이터를 타고 몇 번이나 12층과 14층 사이에서 멈추는 방법을 연구했습니다. 어느 날 밤 민수는 혼자서 아파트 단지에 들어갔습니다. 시계는 자정을 가리키고 있었고 복도는 잠잠했습니다. 이상하게도 그날은 항상 복도를 청소하던 할아버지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민수는 엘리베이터에 올라탔고 그간 연구했던 방법으로 12층과 14층 사이의 버튼을 동시에 눌러봤습니다. 희미한 소리와 함께 엘리베이터가 움직였고 문이 열렸을 때 그는 13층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마치 시간에 멈춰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벽지와 카펫은 오래되어 색이 바래 있었고 먼지 냄새가 가득했습니다. 그는 발걸음을 옮겨 복도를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13층의 끝에 다다르자 그는 문이 하나 열린 것을 발견했습니다. 문 뒤에서는 애매하게 작은 목소리가 들려왔으나 무엇을 말하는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민수는 망설였지만 결국 호기심이 이겼고 그 문을 살며시 열어보았습니다. 방 안에는 오래된 가구들이 놓여 있었고 중앙에는 누군가가 앉아 있었습니다. 그것은 등이 져 있는 모습의 어떤 그림자일 뿐이었습니다. 순간 방 안의 공기가 차갑게 변하면서 문이 강하게 닫혔습니다. 민수는 순간적으로 공포감에 사로잡혀 방을 빠져나오려 했으나 문은 열리지 않았습니다. 그때 등이 져있던 그림자가 천천히 돌아섰고 민수는 선명하지 않은 얼굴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 위협적인 형체는 인간의 얼굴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시든 꽃잎처럼 떨어져가는 피부와 대묻혀가는 눈을 가진 끔찍한 존재였습니다. 민수는 소리를 지르려고 했으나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 그림자는 그의 이름을 부르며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두려움에 떨며 민수는 문을 발로 찼고 다행히 문이 열리며 복도로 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는 엘리베이터로 돌아가 버튼을 급히 눌렀고 오래 걸리지 않아 문이 닫히고 엘리베이터는 아래층으로 내려갔습니다. 문이 다시 열렸을 때 민수는 허겁지겁 아파트를 빠져나와 자신이 살고 있는 방향으로 달려갔습니다. 그 이후로 민수는 그날의 기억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지만 그는 아파트 단지를 지나칠 때마다 언제나 엘리베이터 버튼에 한번 시선을 던지곤 했습니다. 어쩌면 그날 자신을 부르던 소리는 여전히 그의 머릿속에서 맴돌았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 금지된 층은 여전히 그곳에 존재하고 있을 것입니다. 언젠간 또 다른 호기심 많은 사람이 그 층의 비밀을 풀고자 시도할지도 모릅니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늦은 밤 나는 혼자 자취방에서 과제를 마무리하고 있었다. 시계는 새벽 2시를 가리키고 있었고 창밖에는 어두운 밤하늘과 한두 개의 별만이 보일 뿐이었다. 평소처럼 별다른 생각 없이 작업을 하던 중 갑자기 등 뒤에서 이상한 느낌이 들기 시작했다. 마치 누군가가 나를 지켜보고 있는 것처럼 왠지 모를 싸한 기운이 감돌았다. 처음에는 그저 피곤해서 그런 것이라 생각했다. 하지만 오싹한 느낌은 점점 강해졌고 마치 등 뒤에 차가운 바람이라도 부는 것처럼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나는 결국 의자에서 몸을 돌려 방 안을 둘러보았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그저 평소와 다름없는 내 방의 풍경뿐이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안한 마음은 가라앉지 않았고 나는 결국 잠시 일을 멈추고 부엌으로 가서 커피 한 잔을 내렸다. 뜨거운 커피를 마시며 정신을 차리려 노력했지만 마음 한구석의 불안감은 사라지지 않았다. 마침내 나는 내 방으로 돌아가 다시 자리에 앉았지만 이번에는 분명히 뭔가 다른 게 느껴졌다. 내 책상 위에 놓여있던 물건들이 미세하게 움직인 흔적이 있었다. 혼자 사는 집에서 이런 일이 일어날 이유가 없었다. 나는 즉시 문을 잠그고 집 안 구석구석을 확인했다. 하지만 다른 사람이나 이상한 흔적은 전혀 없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설명할 수 없는 정체가 주변에 도사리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에 불안은 점차 공포로 변해갔다. 그날 밤 나는 결국 잠자리에 들지 못하고 아침을 맞았다. 찌뿌드드한 몸을 이끌고 학교로 나섰지만 여전히 불안한 기운은 나를 따라다녔다. 억지로 일상을 버텨내며 하루를 보내고 다시 밤이 되었다. 나는 그날 밤도 작업을 해야 했고 또다시 책상 앞에 앉았다. 그러나 이번에는 더 이상 무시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다. 내 등 뒤에서 확실히 소리가 들려왔다. 책장이 흔들리는 소리였다. 모두 잠든 새벽 시간, 집에 나와 다른 무언가가 있다는 사실이 실감되자 공포심은 극에 달했다. 나는 조용히 소리가 들린 방향으로 고개를 돌렸다. 거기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하지만 나는 분명 뭔가를 보았다. 하얀 그림자가 어렴풋이 보이다가 사라지는 것을. 그것은 마치 나를 조용히 쳐다보다 사라지는 것 같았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고 나는 그 자리에서 도망치듯 방을 뛰쳐나왔다. 집 밖으로 나와 숨을 고르며 나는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생각했다. 그때 문득 지난 학기 초에 이사 온 날 이 집의 전세입자가 왜 갑작스레 이사를 갔는지에 대해 들은 이야기가 떠올랐다. 그 역시 아무 이유 없이 밤마다 이상한 소리를 듣고 그리하여 결국 이 집을 떠났다는 이야기였다. 나는 그 후로도 그 방에서 일을 끝내야 했지만 밤에 혼자 있는 것은 불가능했다. 친구들을 초대해 함께 시간을 보내거나 가능하면 조용한 카페에서 작업을 했다. 그리고 마침내 1년이 지나 이사를 결심했을 때 나는 마치 나를 가두고 있었던 무언가로부터 벗어난 기분이었다. 그 집의 창문 너머로 보이던 흐릿한 그림자는 여전히 내 기억 속에 남아있었다. 그러나 나는 이제 더 이상 그에 대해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었다. 그 집을 떠나온 후로는 한 번도 그런 일을 겪지 않았으니까. 하지만 가끔씩 밤이 깊어질 때면 나는 아직도 그 그림자가 나를 보고 있지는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곤 한다. 그리고 그것이 진짜인지 아닐지는 영영할 수 없을 것이다.